제일 좋은 건 뭐다? 이거다. 고글이다. 고글. 네, 고글. 제구력 십이 올려주는 고글. 여기에는 또 옵션이, 고글은 이제 정타 범위를 줄여주고 볼 페널티를 줄여주고 체력 소모를 줄여주고 무브먼트가 증가되고 역속 페널티, 순속 보너스 요런 식이 있는데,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은 체력 소모 효과. 이게 체력 소모 효과 이십 퍼센트를 줄여주면 그 잠재력에 철안 잠재라고 했죠. 철안. 모든 투구할 때마다 그 공의 체력 소모 감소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그 잠재력과 동일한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그중 그래도 그것보다 더 많이 쓴 거는 투구의 전체 투구의 무브먼트 오 퍼센트 증가. 이제 무브먼트가 좋아지면은 던졌을 때 공이 뭐라 그럴까요? 무브먼트가 더 세져서 홈런 갈 게 담장 앞에서 잡히고, 타점으로 못 잡을 게 그 공이 이제 무브먼트가 세져 갖고 타격했을 때 덜 뻗고, 어, 덜 뻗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브먼트, 무브먼트가 많이 쓰여요. 무브먼트 아니면은 요 체력 소모 감소. 그래서 만약에 유망주 같은 경우에는 그 이닝 이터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이 체력 소모 효, 체력 소모 감소 이 <clears throat> 고글을 효과를 주로 쓰고, 철한 잠재가 있으면은 이 무브먼트 효과를 쓰고 주로 이래요. 계투는 순속 보너스 오십 퍼센트 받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구력 날씨 순속 보너스예요. 제구력. 어, 제구력. 그 제구력 말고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고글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뭐다? 체력 소모 감소, 무브먼트 증가. 이 둘 중에 하나를 거의 다 쓰신다. 글러브는 아마 블랙은 제구력 이에 변화구 이를 올려주는가 그럴 거예요. 저는 이제 블랙이 없으니까 엘리트로 보면은 여기도 옵션을 보아봐요. 정타범 변, 여기는 글러브는 변화구만 던질 때를 적용해 주는 거예요. 아까 고글은 제구력을 올려주는 거였고, 변화구에서 정타 범위를 줄이고 볼 페널티를 줄이고 체력 소모를 줄이고 무브먼트를 줄이, 증가하고 역속 페널티를 줄이고 마지막에 변화구 계열 날씨 순속 보너스를 증가한다. 날씨 순속 보너스 증가가 그 잠재력에서 컨디션 최상, 컨디션 최상은 그 구종들을 오십 퍼센트 날씨 효과를 증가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투수 글러브는 요거 변화구 계열 날씨 보너스 순속 보너스를 많이 써요. 그걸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쓴다 그러면 뭐 무브먼트 증가 요 정도 쓰겠죠. 그 둘 중에 아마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주로 요새는 우리가 직구나 뭐 이런 거 던지면 홈런 잘 맞으니까 직구 같은 거는 볼로 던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변화구를 많이 던지니까 이제 계투들은 이런 거 해갖고 변화구 계열 날씨 순속 보너스 증가해서 그 공이 더 많이 꺾이게, 각이 더 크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려고 노력하는 거죠. 아대. 아대는 제, 제구력 이, 직구 계열 이를 올려주는데, 여기도 똑같이 뭐 정타범위, 볼 페널티, 체력 소모. 그러니까 체력 소모는 직구 계열 시 체력 소모를 줄여주니까 이렇게 할 바에는 고글에서 체력, 고글은 모든 구종을 체력 소모를 감소시켜주니까 굳이 얘를 띄울 필요 없다 이거예요. 체력 소모를 감소하려면 무조건 고글을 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제일 밑에 직구 계열의 날씨 순속 보너스를 증가하든가 뭐 무브먼트를 증가시켜야 되는데, 직구는 맞으면 무브먼트가 있더라도 워낙 잘 뻗기 때문에 무브먼트는 잘 안 하고요. 거의 직구 계열의 날씨 순속 보너스 증가를 쓴다 이겁니다. 그래서 직구 계열의 날씨 순속 보너스 증가하면 직구 계열이니까 라이징 패스트볼, 포심, 커터, 투심, 어, 브이 투심, 뭐 에이치 투심, 뭐 요런 거, 어, 요런 거에 다 적용이 되니까 공 빨리 던지는 애들, 직구류 빨리 던지는 애들, 그걸 이제 볼로 던져서 낚을 때 훨씬 더 빨리 그 공이 날라오니까 요 다크 아대, 아대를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글러브, 아대, 고글이 있는데 제일 좋은 건 뭐다? 이거다. 고글이다. 제구력을 올려주면서, 제구력을 십이를 올려주면서 모든 구질의 체력 소모를 감소하거나 아니면 전체 구종의 무브먼트를 증가시킬 수 있다. 닥치고 고글을 쓰면 된다. 요게 결론입니다. 투수는 고글 있으면 무조건 thank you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